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러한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이 흑돌 다섯 점과 백돌 다섯 점이 이렇게 수상전에 붙었는데요. 먼저 이제 수를 한번 생각, 계산을 해봐야죠. 백은 하나, 둘, 셋, 네 수고요. 대충 흑은 하나, 둘, 세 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한 수, 수도 한 수 차이 나고 또 귀도 백이 차지를 하고 있어서 이거는 흑이 불리해 보이지만 뭐 패를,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이 수순을 정확히만 두면은 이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흑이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밀고 들어간 수. 이거는 그냥 수를 메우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막아서 예, 흑이 젖히면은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밀고 들어갈 때 이제 백은 요렇게 아래쪽으로 하나 뻗어야 되고요. 계속해서 흑이 이으면은 백이 이걸 먹여치고요. 흑이 따낼 때 단수를 쳐버립니다. 요렇게 되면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요. 흑은 뭔가 좀 더 좋은 수를 찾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붙이는 생각, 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흑은 이 백의 자충을 유도하는 거예요. 자충을 유도하는 거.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 이 흑 한 점을 여기서 흑이 그냥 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단수 치고 이렇게 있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빠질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면은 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흑이 여기를 붙였을 때 백은 흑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좋은 수가 있는데 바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럼 이제 흑이 이곳을 잇고요. 백이 먹여치면은 따내고 단수 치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 형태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두는 거나 이렇게 두는 거 둘 다 백에 이거 두고 먹여치는 이 수 때문에 이제 패가 나게 되죠. 그렇다고 흑이 여기에서 백이 먹여치는 게 싫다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빠져서 예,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예, 백이 내수이긴 하지만 흑이 막상 수상전이 유리하다는 건 조금 깨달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적극적인, 적극적인 수단이 필요한데 바로 이렇게 안쪽 깊숙이 붙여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 칠 때 이렇게 두면은 흑이 슬쩍 밀어버려도 되는데요. 뭐 백이 막으면은 이렇게 단수 치고요. 뒤에서 빠지면은 이렇게 두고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예, 이제 좀 더 백이 버티는 수가 아래쪽으로 이제 빠지고 이렇게 막는 건데요. 이건 이제 흑이 두 수밖에 안 되죠. 자, 하지만 지금은 이제 밀고 들어가진 않습니다. 뭐 여기서 그냥 젖혀버리는 수가 좋은데요. 백이 이곳 요 A 자리를 차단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자충이 걸려서 이 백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위로 요렇게 붙이는, 흑이 위로 붙이는 수는 정말 좋은 수인데요. 계속해서 백이 빠지면 흑이 있고요. 단수 치면 젖히고 따내면 이어서 요건 백돌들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요 형태, 예, 뭐 바둑 둘 때 많이 나오는, 예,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붙인 이런 장면인데, 뭐 아주 자주 나온 건 아니고 종종 나오죠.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면은 백은, 예, 이렇게 도와서 이제 흑 한 점을 잡거나 또는 위로 느는 게 정수예요. 자, 근데 이제 겁도 없이 이렇게 늘은 이 장면인데, 자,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그 뭐 이렇게 이제 뭔가 백이 벌렸을 때 흑이 걸치고 요 교환을 해둔 다음에, 예, 손을 뺀 거죠. 자, 그때 이제 백이 이렇게 끊는 건데, 이런 건 이제 상수들이 하수들과 둘 때 많이 사용하는 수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백이 끊었을 때 흑이 둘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이제 붙인 거예요. 자, 이렇게 둘 때 지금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뭐 요럴 때, 예, 요 흑이 처리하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흑은 차분하게 이렇게 백 한 점을 단수를 치고요. 나갈 때 돌려쳐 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백이 나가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면 단수 치고 이으면은 꽉 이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이 아래쪽을 빠지면은요, 흑이 이거 틀어막고요. 단수 칠 때 이렇게 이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흑 세력, 이 흑 세력이 너무 튼튼해 있죠. 백이 뭐 두 점을 뭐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예, 단수 한방 선수고요. 또 아래쪽으로 빠지면 나중에 단수 치는 것도 선수입니다. 계속해서 틀어막아가면 이 흑 세력이 굉장히 좋고요. 또 백이 이런 거 이렇게 빠지면은 흑에 두 칸 뛰게 되면 중앙에 붙어있는 이 백 두 점이 진짜 이거는 고목나무에 붙은, 고목나무에 붙은 매미, 매미 형태가 됩니다. 자, 오늘의 이제 세 번째 문제인데요. 이거는 수상전, 수상전의 문제입니다. 흑돌 넉 점과 백돌 다섯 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흑이 정확하게 두는 한 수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실수를 하시는 이러한 장면이죠. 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는 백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위에서 단수칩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이제 단수를 치는데 요 흑돌들이 싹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밀면은 백이 이렇게 돌려치기 해서 요 흑돌이 잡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요것을 가만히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여기서 이제 수를 메우면요, 흑이 쏙 찌르고요. 메워도 또 단수를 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요 백돌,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 흑이 흑 일로 있는 수가 굉장히 이제 느려 보이지만 이런 상황에선 수를 늘리는 정수예요. 그래서 이 바둑에선 상대방 수상전, 예, 특히 수상전에선 상대방의 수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수가 줄어들지 않게 이렇게 현, 현상 유지를 하는 이런 수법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형태도 아까와 비슷한 <laughs> 패턴인데요. 예, 지금 백은 네 수입니다. 반면에 이제 흑은 몇 수인지 이거 잘 모르는데, 이제 수도 안 세보고 수상전이면 일단 수를 줄이는 분들 계시죠. 자, 여기서 이렇게 틀어봐서 예, 수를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그냥 밀고 들어온 건 흑이 이어서 요거는 백돌 석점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백도 여기서 짱구를 굴리죠. 뭐냐면은 이것을 슬쩍 하나 끼워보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면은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요렇게 입구자로, 입구자로 둡니다. 자, 흑이 여기에서 이제 젖히면 단수 쳐서 요 다섯 점이 잡히게 되는데요. 그래서 흑은 수를 늘리기 위해서 이곳을 한번 찔러봅니다. 예, 여기 끊기는 게 있으니까 백 보고 하나 이어달라 이건데, 이으면 이제 이렇게 젖혀서 흑이 백돌을 잡으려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백은 이렇게 가만히 있고요. 젖히면 단수 쳐서 요 흑돌들이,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흑은 흑의 첫 번째 수 아주 중요한데요. 그건 바로 흑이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자, 흑이 가만히 이렇게 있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길 이으면은 흑이 젖히고요. 요거 젖히면은 이렇게 밀고 들어온 거죠. 이렇게 두면 이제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는데, 이렇게 두면 단수 쳐서 마찬가지로 예, 요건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에서 흑 일로 이렇게 있는, 있는 이 수가, 이 수가 아주 중요한 수인데요. 젖히면 젖히고 요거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 예, 백돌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수상전에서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대방이 맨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이제 수를 계산해 보고요. 나의 수를 늘리고 상대방 수를 줄이는 이걸 먼저 이제 이 단계입니다. 요게 안 될 때 또 내가 확실히 이길 것 같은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어떻게 하면 내 수가 상대방 수가 늘어나지 않고 내 수가 줄어들지 않는지 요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수상전 문제를 이렇게 위주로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